오늘은 아나벨 수국하고 저희가 신품종을 조금 가져와서 저희가 이제 삽목하는 날인데요. 한 내년에 정도 나갈 것 같습니다. 얘는 라임리키 아나벨 수국입니다. 그리고 얘는 아나벨 수국. 그리고 얘가 이제 스트롱 아나벨. 뭐야? 엔드리스 썸머. 얘가 어디 한번 볼게요. 아유, 애들이 어리죠? 엔드리스 썸머 브라이드? 아닌데, 더 브라이드입니다. 더자가 빠졌네. 더 브라이드 썸머 러버. 아유, 어리죠? 그래도 이게 저희가 묘목을 사갖고 왔는데요. 아유, 이거 하나씩 포토가 겁나게 비싸더라고요. 그래도 이제 저희가 이제 신품종으로 해서 오늘 삽목을 합니다. 한 얘들은 내년에 정도 출하를 할 건데, 저희가 지금 사이즈는 요만큼 하는데요. 한번 저희가 이제 크는 과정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신품종 저희가 내년에 또 이렇게 나올 겁니다. 아나벨 수국도 저희가 이제 시작을 합니다. 오늘 식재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. 아나벨 수국입니다.